자, 유튜브 트위치 아그드라 슈마메2 맵을 골고루 돌아볼 거예요. 근데 어떤 저기 뭐야 괴단한 맵이 있을까 지금 하나하나 발굴을 해봐야겠어요. 타임어택 같긴 한데 좀 쉽나? 맵을 쉽게 만들었나? 일단 한번 봅시다. 아, 이상하게 타임어택 맵이 자꾸 땡기네. 갑니다. 가요? 오, 뭐야? 에이씨, 갑자기 날라와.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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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 쌉 고인물들만 했니 지금? 오케이. 오, 들어왔다. 들어왔네? 야, 이거 타임어택만 밥 먹듯이 하니까는 이거 그냥 밥 되겠다, 밥. 그래도 엄청 어려운 건 아니네. 뭐야, 4%? 뭔데 이거? 무슨 맵인데? 리듬 챌린지 구름의 레이스? 카비 그거 아니냐? 자, 가봅니다. 그럼 뭔 맵인지 한번 봐야겠어요. 갑니다. 타임어택은 아닌가 봐. 이 리듬 게임이니? 야, 이 리겜이잖아 이거. <laughs> 참네. <laughs> 아이, 쉽네. 아니 무슨, 야, 마리오도 리겜을 만들었냐 누가? 야, 이 신박하네. 아, 참네. 잠깐만, 이거 신박하다. 잠깐만, 다시 한번 해보자. 디디디디디디디 디디디디디디디 디디디디디디디디디디 따. 이걸 이렇게 만들었구나. <clears throat> 아이, 니겜이네 이거는. 야, 마리오도 어떻게 니겜을 만들 생각을 하냐. 쌉고인물들 진짜 많다 이거. 야, 이거 이 사람이 만든 맵이 더 없나 혹시? 이거 해볼까? 10% 타임어택 계열이네 이것도 또? 봅시다. 어떤 인성 맵인지 봐야겠어요. 뭐냐 이거? 어떻게 가야 돼? 아, 이렇게 가는 거야? 야, 뭐야! 으아! 씨, 타이밍 어떻게 맞춰 저거? 으아, 그렇지! 아, 왔냐? 아, 깼네 일단. 그래도 이건 일단 동선만 따라가면 되는 거네. 34초. 34초야? 34초야? 내가 그러면 34초 기록 깨볼게. 2초 차이. 아, 일단 34초 다시 한번 깨볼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기록 깼을까? 기록 깼을까 이거? 기록이 깨졌나 모르겠네. 아니 근데 왜 기록 차이가 나는 거냐? 아까보다 1초는 줄였네. 근데 뭐가 문제야 이거? 엄청나게 빠르게 달렸는데 안 되면 방법 없다 이거. 그래, 방법 없는 거야 이건. Simple Unreversed Speedrun. 대략 20초짜리인가 보네. 클리어율 6%야. 일단 가봅시다. 갑니다. 아, 쌉스! 첫 푸덴 클리어가 안 되네 자꾸. 아, 또 막혔어. 야, 이거 시간이 딸리네? 아오. 아, 저! 어! 아, 다! <coughs> 아, 다 왔잖아! 우와!
힘들었다잉. 어? 야, 시간 똑같이 들어온 거 봐. 이거는 딱 계산하고 들어온 거야, 이거. 야, 되게 빡빡하게 만들었네, 맵을. 엄청 빡빡하게 만들었어. 아, 반갑습니다. 일단 팔로우 한번 부탁드릴게요. speedrun이에요? 아유, 갑자기 speedrun만 갑자기 난리가 났네. 예, 펜텔 네로님 고맙습니다. 팔로우 고마워요. 종합 콘솔 고전 게임으로 재밌게 모시도록 하겠습니다.